안녕하세요. 뜨개하는 미용사 뜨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우리가 가방을 뜰 때 이제 이렇게 디올 우리 많이 많이 뜨셨죠? 이 가방 디올 조리개 가방 뜰 때 보면은 중간에 이렇게 단색으로 무늬를 넣어서 뜨다가 여기 중간에 보면 이렇게 합사실이 들어가 있어요. 그쵸? 근데 이 합사실을 이거는 이렇게 이 색깔 합사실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요거는 이제 저기 디올 뜰 때 이렇게 단색 합사실을 구해서 했는데 분위기가 이제 잘 어울려서 초반에 이걸로 했어요. 그런데 요거랑 요거랑 혼방률 자체가 틀려요. 얘는 이제 저기 레이온 뭐 아크릴 이런 거 혼방이었고 얘는 순면이었어요. 그런데 이 혼방실하고 순면하고 두께가 똑같지가 않더라고요. 볼 때는 똑같은데 이게 떴을 때 살짝 얘가 더 얇아요. 그래서 처음에 잘 못 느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 뜨고 약간 이렇게 느슨하게 뜨면서 속에 또 안고 가는 속실을 안고 뜨면서 요거하고 왠지 니트를 맞춰서 잘 조절을 해서 떴어요. 그래서 크게 상관이 없는데 초보자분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당겨서 뜨다 보니까 가방이 여기서 많이 줄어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른 실을 같이 혼합해서 뜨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분위기상 이 색깔이 들어가야 예쁠 것 같아서 이 실을 넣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요즘에는 이 실을 안 넣고 어떻게 하시냐면 이 가방을 뜨실 때 물어봐요. 왜 합사실이 안 들었어요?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실을 빼고 어떻게 하냐면 기존에 뜨고 있는 단색 실이 있어요. 이 면사가 네 가닥으로 돼 있어요. 이 실을 이렇게 3m를 자른 다음에 반으로 접어요. 그래갖고 중간을 이렇게 이렇게 비비면은 얘가 풀어져요. 중간 이렇게 좀 비비다 보면은 얘가 이렇게 분리가 돼요. 가닥이 이렇게. 그쵸? 그러면 이 한 가닥을 중간에서 이렇게 뽑는 게 양쪽에서 빼는 게 더 훨씬 잘 빠지더라고요. 한쪽에서 빼면은 잘 안 빠지고 반 접어서 중간에서 빼세요. 이렇게. 그래서 분리가 돼요. 그래서 얘를 너무 세게 힘으로 하면 끊어지니까 이렇게 분리를 시켜요. 그러면 얘를 길게 내려두어 놓고 또 이 반 접은 데서 또 한 가닥을 잡아요. 그래서 한 가닥을 양쪽에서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계속 네 가닥을 다 분리를 시켜요. 또 이제 두 가닥 됐죠? 그러면 실이 길어서 엉킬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분리해 놓은 거랑 이거랑 끝과 끝을 연결하세요. 이렇게 실을 만드는 거예요. 긴 실을. 이렇게 몇 번을 해야 되냐면 한 10번 정도 해야 돼요. 시간은 좀 걸려요. 한 30분 걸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조금만 남겨놓고 잘라서 긴 실을 만들어 놓으세요. 이렇게 쭉. 그리고 끝을 또 갖고 있고 또 여기 반 접은 데 있죠. 반 접은 데서 또 반 접은 데서 또 이 두 가닥을 분리시키는 거예요.
한 가닥씩 이렇게 이렇게 빼세요. 이렇게 빼고 또 아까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또 이으세요. 끝과 끝을 또 이으세요. 이렇게 끝과 끝을 이으면 또 길게 실이 되죠. 그러면 3m를 4개 하니까 4가닥이 됐으니까 120m가 됐잖아요. 아니 12m가 됐잖아요. 그렇게 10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120m를 만들어서 이 부분을 뜨는 거예요. 그래서 길게 이렇게 만들어 갖고 올게요. 4가닥을. 이렇게 원하는 만큼 한 10번 정도씩, 저는 지금 촬영하는 거라 잠깐만 해가지고 이렇게 4개를 만들었는데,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을 길게 4가닥을 만들어요. 실을 분리해서. 그런 다음에 이게 4가닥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두께가 똑같아야 되죠. 그 대신 실을 합사해야 되니까 요 색깔 2개, 그 다음에 블랙, 블랙 2개, 이렇게 4가닥의 실을 만든 다음에 이 실을 합사하는 거예요. 합사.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다 놓고 엉키지 않게 이렇게 합사를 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 다 섞는 거예요. 그래서 이 4가닥을 합사실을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섞어서. 그래서 실 타래를 만든 다음에 그 실로 뜨시는 게 가장 색깔도 예쁘고 또 두께도 똑같고 가방 그 퀄리티도 올라가고 완성도가 높아요. 이렇게 천천히 엉키지 않게 이렇게 해서 실타래를 만들어서 합사실로 뜨시면 돼요. 그래갖고 사람들이 다 이런 실이 따로 있는 줄 알아요. 근데 아니에요. 얼마나 정성껏 이거 한 30분은 만들어야 돼요. 이렇게 만들어서 합사실을, 이 타래를 이렇게 크게 한 120m 정도 만들면 엄청 커지겠죠. 이 실이 가장 이 가방에 어울리고 두께도 같고 가방이 넓어지고 좁아지질 않기 때문에 이 합사실을 만들어서 만드는 게 가장 예뻐요. 그래서 궁금해하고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보고 배우셔가지고 이런 가방 뜨실 때 따로 두께도 똑같고 색깔도 잘 맞는 합사실 찾기가 어려워요. 그럴 때는 이렇게 합사실을 만들어서 한번 떠보세요. 지금은 되게 조그만데요. 이거 좀 크게 만들어 가지고 한 120m 정도 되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진짜 예뻐요. 그래서 요 합사실이 나오지는 않고 우리가 가방 뜰 때 요렇게 한 가닥씩 분리해서 빼야 된다는 거 알려드렸어요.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은 많이 활용해서 예쁜 가방 많이 뜨세요. 지금까지 뜨개하는 미용사 뜨미였습니다.